안녕하세요. 쌍가락지예요. 이번에는 뉴질랜드 유료도로 톨비 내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볼게요. 제가 최근에 다녔던 여기였어요. 오클랜드 노선 게이트웨이였는데 갈 때는 유료도로로 가고 돌아올 때는 다시 무료도로로 왔거든요. 근데 이 무료도로가 오르막 내리막도 너무 많고 엄청 돌아오는 길이라서 기름값 생각하면 유료도로로 다니는 게 훨씬 경제적이겠더라고요. 물론 경치는 무료도로가 훨씬 좋기는 했어요. 유료도로는 터널이니까. 아무튼 톨비는 일반적인 승용차를 탄다면 2.6불이고요. 이거를 어떻게 지불하냐면 여기 뉴질랜드 톨 로드만 검색해도 사이트가 뜨는데 Buy or Pay your toll 여기 들어가서 번호판에 적혀 있는 것만 알고 그리고 카드만 있으면은 바로 낼 수 있어요. 여기에 차량 번호 입력해서 내 차 맞는지 확인하면 뭐 내야 되는 거 얼만지 나옵니다. 저는 이미 냈기 때문에 0달러가 뜨네요. 네, 이거 그냥 카드 정보 입력해서 내면 돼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